올해 8월에는 광복절까지 신나게 올라가다가 파월이 애템 이렇게 하니까 쭉 떨어졌다가 맨 마지막에만 소폭 반등하는 모습을 또 볼 수가 있는데, 예! 안녕하십니까 할러님들, 강환국입니다. 자, 이제 9월이 왔죠. 9월이 오면은, 가을이 오면은 주식 수익은 어떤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 9월, 10월만 지나면 드디어 다시 11월, 4월이 오는군요. 자, 계절성, seasonality, 이게 의외로 자주 맞습니다. 올해 3월부터 보면요, 3월, 5월, 6월, 7월은 대체로 패턴대로 따랐고 4월, 8월은 안 됐습니다. 참고로 9월도 5월, 10월의 일부이기 때문에 대체로 별로이죠. 제가 딱 생각나는 거는 9/11 뭐 이런 것들입니다. 자, 밑에 있는 요 차트가 코스피 2000년에서 2021년 9월 평균 수익이거든요. 9월은요, 보통은 처음엔 좀 올라가다가 이렇게 쭉쭉 올라가다가 추석이 와서 그런지 한 20일 기점으로 꺾이고 이때부터 다시 촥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고요. 그리고 또 며칠은 연말 연초 효과 때문에 조금 오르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전반적으로 9월의 수익 자체가 별로 안 좋아요. 여기가 1이고 여기가 1.003이니까 평균적으로 한 0.2%, 0.3% 정도 수익이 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보통 9월 20일까지는 한 2% 오르다가 그 다음에 다시 깨진 다음에 다시 소폭 반등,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20년 동안의 코스피의 평균 9월 수익이었어요. 자, 작년에는 어땠는가? 네, 작년에는 그다지 맞지 않았습니다. 원래는 코스피가 이렇게 좀 상승하다가 하락하는 거를 보이는데 작년에는 그냥 하락만 했습니다. 여기 조금 버티다가 그 다음에 쫙 무너지는 거를 볼 수가 있죠. 쫙 무너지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보니까 제가 기억하기로는 여기가 추석이었는데 추석 전에 이렇게 쭉 하락하고 회복을 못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자, 코스닥은 어떤가? 네, 코스닥 같은 경우는 코스피보다도 더 안 좋게 처음에는 그래도 좀 삐삐삐 버티는 것처럼 보이다가 한 9월 20일, 21일 기점으로 이제 후악 내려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월말에 소폭 반등을 합니다. 근데 평균적으로 코스닥은 9월에 한 2.5% 정도 깨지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 그죠? 여기서 2.5% 정도 깨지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정말 근데 월 초와 월말 효과는 거의 매월 존재하는 거를 볼 수가 있네요. 거의 국룰입니다. 작년 같은 경우는 코스닥이 완전히 패턴대로 행동을 했습니다. 오렌지가 작년이었고 파란색이 20년 평균인데, 네, 아주 훌륭하게 이렇게 조금씩 올랐다가 조금씩 빌빌 버티는 척 하다가 나중에 추석 후에 박살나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작년은 코스피가 코스닥을 따라했다라고 볼 수가 있네요. 네, 그래서 작년에는 코스닥은 패턴대로 움직였고 코스피는 그렇게 움직이지 않고 코스닥처럼 움직였습니다.
자, 요번 8월 패턴을 분석을 해보면요. 원래 8월은 주식이 처음에 이렇게 떨어졌다가 광복절 때 조금 반등하다가 다시 떨어졌다가 다시 월말에 반등하는 그 W자 모습을 보이는데요. 올해는 전혀 안 그랬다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올해 8월은 계절성 패턴 분석이 하나도 안 맞았습니다. 올해 8월에는 오히려 이렇게 광복절까지 신나게 올라가다가 3.5% 올라가다가 파월이 에템 이렇게 하니까 이게 쭉 떨어졌다가 맨 마지막에만 소폭 반등하는 모습을 또 볼 수가 있는데, 이 패턴과 이 패턴은 전혀 비슷하지 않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런 거를 보여주기 위해서 제가 이거를 매월 하는 겁니다. 확률이 무엇인가 보여주기 위해서. 이게 한국인과 서양인의 가장 큰 차이점은 확률적 사고가 된다 안 된다입니다. 대부분 한국 사람은 확률적 사고를 하지 못합니다. 요거에 대해서 그 엄마랑 제가 지난주에 얘기를 좀 많이 나눴는데 그거에 대해서 영상을 조만간 한번 찍도록 하죠. 예, 이게 제가 이제 주구장창 퀀트 투자를 하면서 말하고 싶은 거는 아무리 훌륭한 패턴이라도 보통 맞을 확률이 60%, 70% 이상 넘어가는 경우가 거의 없거든요. 근데 그 말을 하고 이제 예를 들면은 보통은 8월, 9월에 뭐 주식이 안 좋습니다 하는데 주식이 오르잖아요. 그럼 꼭 누가 나와서 근데 이번에 안 맞았는데요 라고 말하는 겁니다. 예, 저는 그 8월, 9월에 그 주식이 하락할 확률이 100%라고 말한 적이 한 번도 없고 맨날 단서를 붙이거든요. 확률이 60%, 70%다 이렇게 말하는데 그 말은 뭐냐 하면은 10번 중에서 3, 4번은 전혀 패턴대로 안 간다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6번, 7번이라도 패턴대로 가면은 내가 그걸로 투자를 하면은 장기적으로 돈을 벌 수 있다라는 게 확률적 사고인데 이 사고가 되는 한국 사람이 거의 없다라는 게 좀 놀랍더라고요. 예, 왜 그런지에 대해서는 영상을 또 하나 찍겠습니다. 어쨌든 8월은 확률이 전혀 안 맞았던 해였습니다. 되는 게 아무것도 없었어요. 8월, 그러니까 올해 8월에는 계절성 패턴이 하나도 안 맞았습니다. 예, 이렇게 둘이 겹치면은 뚜렷이 보이죠. 그러니까 이 파란색이 원래 20년 기본 패턴이었고, 요게 이제 올해 8월 패턴이었는데 전혀 안 맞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얘는 이렇게 왔다가 이렇게 가고, 얘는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가잖아요. 그죠? 전혀 안 맞습니다. 코스닥 같은 경우는 8월에 전반적으로 수익이 안 좋아요. 보통 한 2% 정도 깨지고, 여기도 보통 이렇게 쫙 깨진 다음에 좀 반등하는 모습을 보이는데, 올해 같은 경우 코스닥도 코스피를 따라해서 처음에는 벌다가 나중에 이렇게 떨어져서 빌빌빌 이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요것도 두 그래프를 놓으면은 요게 코스닥의 평균이고요. 그리고 이게 올해 8월에 코스닥의 실제 수익입니다. 그쵸? 별로 좀 안 맞죠? 그죠? 네, 좀 안 맞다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뭐 어떻게 보면은 뭐 15일부터는 얼추 맞다고 볼 수도 있어요. 떨어진 다음에 반등, 얘도 떨어진 다음에 반등을 했으니까요. 어쨌든 그 결론적으로 8월은 코스피, 코스닥 전반적으로 그렇게 썩 좋은 때는 아니고, 올해도 결론적으로는 8월이 별로 좋지는 않았습니다. 둘 다. 근데 이제 움직이는 패턴이 좀 많이 달랐죠. 그렇죠.
미국은 이제 아시다시피 중간 선거의 해에는 5월, 10월이 매우 재미없습니다. 특히 파란색을 보시면은 첫 번째 중간 선거가 있는 해 보통 패턴이죠. 올해가 이제 바이든이 첫 번째 중간 선거를 하는 패턴인데 보시다시피 이게 보통 4월부터 6월까지 크게 박살납니다. 놀랍게도 미국 주식은 실제로 6월 16일까지 박살난 걸로 알고 있어요. 그 후에 반등을 하다가 8월에 다시 좀 이제 빌빌거리고 있는데 보통은 특히 6월부터 한 10월까지는 계속 횡보하는 모습을 보이는 것이 이제 보통입니다. 네, 그래서 그런지 여기 너무 많이 떨어져가지고 7월엔 반등을 했는데 8월엔 다시 좀 횡보를 하기 시작을 하더라고요. 그쵸? 네, 나스닥은 어떤가? 나스닥은 전반적으로 4월부터 10월까지 계속 안 좋습니다. 쫙 떨어지는 패턴을 보이고 있고요. 네, 지금 4월 19일부터 19%를 이제 하락한 다음에 7월에 좀 반등하다가 8월 또 비빌거리고 있죠. 그렇죠. 얘도 전반적으로 8, 9월에 재미가 별로 없고 S&P 500도 보통 8월, 9월에는 별로 재미가 없습니다. 네, 요약을 하면은 이렇게 매월 다음 달 일별 평균 수익을 제가 올릴 거예요. 9월은 코스피와 코스닥 둘 다 좀 이제 별로입니다. 이제 미국 중간선거 사이클 패턴이 슬슬 끝무렵에 왔나? 글쎄요. 보통 한 10월 초 중순 이때부터 오르기 시작하더라고요. 네, 이런 식으로 제가 매월 이제 계절성 패턴을 이제 분석을 할 거고요. 유효성을 한번 평가를 해보시죠. 이게 이제 50개월 정도 하면 그래도 얼추 뭐 예를 들면 30번, 35번 맞았다, 15번은 전혀 안 맞았다 이런 게 나올 거 아니에요. 그쵸? 그래서 지금까지는 제가 해본 결과 코스피 경우는 3, 5, 6, 7월은 얼추 맞았고 4, 8월은 틀렸습니다. 네, 9월은 한번 기대를 해보죠. 이제 이런 패턴이 나와줄지 안 나와줄지. 이게 코스피 패턴은 그래도 좀 오르다가 내려가는데 코스닥은 그냥 주구장창 떨어지는 패턴을 보이니까 둘 중에 어떤 게 나올지, 예, 그게 좀 궁금하긴 합니다. 그래서 이제 9월에 대단한 수익을 기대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기는 하네요. 현실적으로 보면은. 자, 이 영상도 제가 보기에는 굉장히 유익했으니까 구독을 눌러주시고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싫어를 주시면 제가 매우 싫어합니다. 감사합니다.